자, 이어서 팔 번 문제인데 자연수 에이비씨디예요. 이거 경우의 수 구하는 겁니다. 현재 가에서 뭐라고 했냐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십이가 나왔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이 문제는 아, 그러면 A도 일보다 작거나 크고 B도 일보다 작거나 크고 C도 일보다 작거나 크고 D도 일보다 작거나 커요. 그러면 현재 여기서 하나씩 빼준다면 A 다시 B 다시 C 다시 플러스 D 다시 요것이 얼마다? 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식의 값은 사 에이치 팔. 선생님한테 설명드렸던 학생들이면 바가 세 개니까 이거 십일 combination 삼이구나. 전체 갈수 구할 수 있죠. 그러면 십일, 십구 밑에는 삼, 이, 일이다. 정리하시면 삼, 오, 삼, 오, 십오니까 이거 백육십오 가지가 전체 갈수입니다. 그쵸? 그런데 문제에서 나에서 뭐라고 했냐면 A, B와 C, D는 서로 다른 점이며 이렇게 됐어요. 서로 다른 점. 그리고 어떠한 점도, 두 점 중에서 어떠한 점도 직선 위에 있지 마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하라는 얘기인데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전체에서 원하는 건 전체에서 성립하지 않는 걸 빼는 건 어때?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 갈수는 이미 앞에서 백육십오 가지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성립하지 말라고 그 옵션이 뭔데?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것은 첫 번째, 서로 다른 점이 돼야 한다. 서로 다른 점 싫은데? 하면 뭐가 돼요? 두 점이 일치한다. 두 번째, y는 이엑스 위에 어느 한 점이 어떠한 점도 들어가지 마 했으니까 현재 위에 적어도 한 점이 존재한다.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 점 존재. 그래서 요거를 각각 구한 다음에 비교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두 점이 일치한다고? 그러면 결국 설명하는 게 A, B하고 C, D가 같다는 얘기냐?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같다는 얘기는 결국 에이씨가 같고 비디가 같아야 돼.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렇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였는데 에이씨가 같으면 결국 이 얘기는 이에이 플러스 이비가 십이잖아. 이렇게 되는 거 똑같죠. 그 A하고 C가 같으니까 묶어주고 B하고 D가 같으니까 묶어주고. 그러면 이거 A 더하기 B가 얼마다? 육이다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각각 하나씩을 빼준다면 자연수니까 빼줘야겠죠. 그럼 여기는 이 에이치 사.
하지만 우리가 정리하면 오 combination 일인 다섯 가지야 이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게 뭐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A 더하기 B가 육 된다 했으니까 뭐가 나오겠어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일, 오, 이, 사, 삼, 삼, 사, 이, 오, 일 이렇게 다섯 개가 나와. 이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요게 A인 동시에 A하고 뭐가 돼요? A, B인 동시에 C하고 D도 이렇게 나올 거란 얘기야. 일치하면서. 이렇게 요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경우 해봅시다. Y는 이엑스 위에 존재하지 마라. 오케이. 그럼 첫 번째. 나는 A, B가 존재한다고 생각해. 이게 되는 거예요. C, D는 신경 안 쓸 거야. 그쵸? 그럼 A, B가 존재해? 하면은 B는 이에이다. 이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현재 A 더하기 B 더하기 C 플러스 D 요게 얼마다? 십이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 여기를 이에이로 바꿔줘. 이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거 얼마죠? 삼 에이 플러스 C 플러스 D가 십이잖아. 이게 되는 거죠. 자, 중복조합 배우신 분들은 알겠지만 앞에 계수는 절대 일 외에는 안 돼요. 그러면 현재 될 수 있는 첫 번째가 뭡니까? A가 일이라면 자연수니까 그러면 C 플러스 D가 얼마 나와야 돼? 구가 나올 거야. 두 번째, A가 만약에 이라면 그러면 C 플러스 D는 육 나올 거야. 세 번째, A 더하기 A가 삼이라면 그러면 얼마 돼요? 여기는 C 플러스 D가 삼이잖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A가 사가 되면 C 플러스 D가 영이니까 안 돼요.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 빼준다면 이거 C 다시 플러스 D 다시는 칠이야. 이게 되겠죠. 그러면은 현재 이것은 팔 combination 일인, 팔 combination 일인 여덟 개가 나와. 이게 되는 거고요. 여기도 두 개 빼주면 C 다시 D 다시는 사. 그러면 이것은 오 combination 일인 오가 나온다. 여기서는 C 다시 플러스 D 다시가 얼마 나오겠어요? 그럼 여기는 일. 그렇다면 여기는 이 combination 일인 이가 나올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정리해 보니까 팔, 오, 이 합쳐주면 몇 개 나옵니까? 열다섯 개가 존재해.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현재 두 번째는 야, C, D가 존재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될 텐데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몇 개가 존재하게 돼? 열다섯 개가 존재할 거야. 이게 되는 거야. 맞죠? 자, 그래서 각각은 경우의 수는 똑같이 나올 테니까 풀어주시면 돼. 근데 이렇게 되면 A, B가 존재한다라고 할 때는 C, D가 존재하든지 말든지 관심 없었고 여기는 C, D가 존재한다면 그때는 A, B가 같든지 말든지 상관없는 거고 그러면 세 번째는 뭐 해야 돼? A, B와 C, D가 동시 존재하는 경우를 빼줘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그렇게 된다면 이때는 뭐가 돼요? B가 이에이가 될 거고 동시에 D가 이씨가 되는 거 아니야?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값을 넣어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십이였는데 요 B 대신에 누구를? 이에이를, D 대신에 누구를? 이씨를 넣어보자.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삼 에이 더하기 삼 씨가 얼마 나온다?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십이. 그러면 A 플러스 C는 얼마 나온다? 사. 이 되는 거죠. 그럼 거기서 하나씩을 빼준다면 이것은 이. 그러면 현재 정리해보면 삼 combination 일인 삼이 나올 거야. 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요것만 얘기해보자. 그러면 십오에서 십오를 더해주고 겹치는 세 가지를 빼라는 얘기구나. 그럼 몇 가지예요? 스물일곱 가지구나. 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최종 정리를 해보면 일 번하고 이 번을 했는데 이제 문제는 뭐가 돼? 얘랑 얘랑 겹치지, 겹치는 것도 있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정리해보니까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건 다섯 가지, 스물일곱 가지가 나왔는데 바로 여기가 일 번, 두 점 일치, 여기는 y는 이엑스에 존재한다. 그럼 빠, 빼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y는 이엑스에도 존재하고, 그쵸? y는 이엑스에도 존재하고 동시에 뭐가 돼? 현재 두 점이 일치하는 경우는 뭐야? 그러면 바로 이게 있겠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x가 이를 넣어주면 y가 얼마다? 사가 되는 경우가 겹치잖아. 그쵸? 그러면 그 하나를 뭐해라? 빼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하게 되면 마이너스 일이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리하시면 몇 가지야? 삼십이 빼기 일이면 삼십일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정답은 백육십오에서 삼십일을 빼줘. 그러면 정답은 백삼십사. 이렇게 답을 찾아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몇 번이다? 이 번. 이렇게 손쉽게 해결해 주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자, 어렵지 않은 내용이니까 항상 경우의 수는 선 상황 정리, 후 식정리라는 풀이 과정을 정확하게 지키면서 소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